자, 그 다음에 이제 어법 서술형 밑에 볼게요. 자, 다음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옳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로 표시하고 바르게 고치랍니다. 맞습니까? 틀렸습니까?
없는
요까지만 딱 끊으면 오래된 아이디어들은 과학자들이 새로운 정보를 발견할 때 대체되어진다.
네. 네.
맞습니까? 틀렸습니까? 이게 만약에 틀렸다 하면은 얘를 which로 바꿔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뒤에 보세요. 설명하다가 들어가죠.
네.
정보가 설명을 할까요? 사람이 설명을 할까요?
사람.
사람이 설명하지. 그래서 얘는 맞다. 생략됐습니다. 명사, 명사, 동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되겠죠? 자, to avoid the risk from the uncertainty of a new problem. 새로운 문제에 대한 불확실성으로부터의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you can ask for help from people. 이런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 전에 그것을 다뤄봤던 사람. 자, has는 맞다, 틀렸다?
틀렸죠.
틀렸다.
have죠.
have로 바꿔야 되죠. 이유는 people이 있으니까. 그러고 참고로 앞에 선행하는 명사 안 보입니다, 지금.
네.
그죠? 안 보여요. 자, 최근의 연구는 시사합니다. 10대 부모들이 시간을 설정하거나 내용을 설정하는데, 그래놓고 limits on social media usage. 소셜 미디어 사용에다가 내용, 시간 또는 내용의 제한을 설정하는 부모님. 그리고 10대 이렇게 들어가요. 자, who가 일단 밑줄이 꺼져 있다. 근데 보니까 보세요. 부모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고 목적어 들어가요. 그럼 who 안 되잖아. 뭘로 바꿔야 됩니까?
네.
Whose로 바꿔야 되죠. 이게 아까 얘기했던 찍기 신공 그나마 그 얘기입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하게 다 나왔죠. 그죠? 뒤에 social media usage는 꾸며주는 말이니까. 자, 그 다음 일반적인 전략. 그리고 이 문장의 동사는 여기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완전한 문장인가 아닌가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it을 그것이라고 넣는다 치고 그것은 동물의 특징을 좀 더 감정적으로 매력적이게 만들어준다. 만들어주는데 사용된다. 완전한 문장이지. 근데 뜬금포로 앞에 일반적인 전략이 있어. 맞을까요? 틀릴까요?
틀린
틀렸습니다. 뭘로 바꿔야 됩니까?
관계분사 which로.
Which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야 which is used 이래 되는 거죠. 그러면은 사용되는 전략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5번 바로 내려갑니다. 오늘 거는 편집을 좀 해야 되겠네. 자, 1에서 5 중 틀린 부분 두 개를 찾아서 바르게 고친 후 틀린 이유를 작성하랍니다. For humans, 인간에게 있어서 being funny, 웃긴 것은 is a set of skills, 일종의 기술입니다. 그들이 학습될 수 있는 기술이래요. 1번은 맞다, 틀렸다.
맞아요.
1번은 틀렸습니다.
네, 틀린 거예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they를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버리게 되면은 이게 명사 명사 동사잖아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맞는 게 이게 만약에 명사 명사 동사 기준으로 가게 되면 우리가 be PP로 깔끔하게 끝나는 거는 완전한 구조거든요. 완전한 구조예요. 그럼 관계대명사 성립이 안 돼요. 이게 맞으면. 그럼 얘가 틀렸다는 게 맞다는 거죠. 아, who로 바꿔줘야 됩니다. 학습될 수 있는 기술이라 하면. 아, 네, 네, who가 아니고 which다. 죄송합니다. 학습될 수 있는 일련의 기술이다. 이 얘기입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예외적으로 뛰어나게 웃긴 사람들은요. Don't depend on their memory. 그들의 기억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To keep track of everything. They find it funny. Everything they find it funny. 요거는 맞을까요? 틀릴까요? 잘 보세요. 명사, 명사, 동사예요. 그럼 또 관계사절이니까 뭔가 하나 빠져야 되겠죠? 근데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다 나왔어.
20, 네, 25.
그럼 틀렸다는 거지. 빼야 됩니다. 한마디로. 그래서 중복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목적어가 중복되기 때문에 it은 생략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2번 이유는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학습될 수 있는 기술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뒷구조가 완전해서 이때는 they가 아니라 which로 바꿔줘야 된다. 그 얘기가 지금 답이 되는 거죠. 나머지는 지금 뭐 필요 없습니다. 3번, 4번, 5번 같은 경우는 3번은 지금 뭐냐면 앞에 노트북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they used to write down funny 뭐 어쩌고 저쩌고 들어가는데 요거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들이 사용했던 노트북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럼 여기 to는 뭔데요? 뭐뭐 하기 위해서 이래 들어가는 거. 요런 구조 조심해야 돼요. 무조건 used 들어갔다고 해서 뭐뭐 하곤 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무조건.
자, 그 다음에 4번 같은 경우는 gives라고 들어갔는데 당신에게 모든 것을 주는 거. 그러면 준다 한데 뭐가 주는 거예요? blessing이 주는 거죠. 축복. 그걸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the only action you have to do. 요거는 이렇게 끊으면은 네가 해야 하는 유일한 행동. 그걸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5번도 상관이 없다라는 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작서술형 내려가 볼게요. 자, 명사 뒤에 관계대명사절이 오는 것은 무조건 원칙입니다. 무조건 원칙이니까 그거를 까먹으면 안 되고 하나의 의미 단위로 주어, 목적어, 보어가 된다라 하는 거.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뭘 기억해야 되느냐. 명사 다음에 who, 명사 다음에 which, that, 그 다음에 명사 다음에 뭐 whose, 명사 다음에 뭐 어디 갔나 이거. 뭐 이렇게 들어가는 것들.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뭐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여기 요렇게 들어가는 거. 요 하나의 세트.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세트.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까지 세트. 무조건 같이 움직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근데 무조건 모든 해석은 어떻게 된다고? 거꾸로 해서 동사하는 명사 이거야. 영어 쓸 땐 명사부터 먼저 쓰고 뭐뭐 하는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 게 맞고 우리나라 말은 거꾸로 해서 뭐뭐뭐뭐 하는 명사 이렇게 들어가는 거. 단 목적격일 경우라면 당연히 뭐뭐가라는 말이 빠져 있는 거죠. 그리고 소유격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소유격은 야가 이렇게 딱 들어가게 됐을 때 만약에 서술형 영작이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뭐뭐가 뭐뭐인 명사예요. 그냥 뭐뭐가 뭐뭐인 명사 또는 뭐뭐가 뭐뭐 하는 명사 이렇게 들어가면 이것들은 웬만하면 소유격입니다. 왜냐하면 이 뭐뭐가가 지금 여기 있거든요. 뭐뭐가 이거를 잡았던 명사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소유격은. 근데 만약에 독해로 넘어가잖아. 독해를 넘어갈 때는 첫일문 때 내가 잠깐 얘기했지만은 그냥 순차적으로 해석해도 아무 지장 없습니다. 이것은 전기인데 이 전기의 이야기가 사로잡았대. 뭐를? 독자들의 마음을. 이렇게. 이래 넘어가면 돼요. 독해할 때는 그냥 순차적으로 가세요. 하지만 영작할 때는 뭐뭐가 뭐뭐인 명사 이런 식으로. 부모님이 대통령인 그 아이는 이렇게. 알겠죠? 그렇게 이제 가주면 되는 거예요. 자, 관계대명사절을 사용해서 영작해본다. 다음 문제를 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너를 웃게 하는 모든 사건은 너를 행복하게 만들 것이다. 그러면은 항상 내가 제일 먼저 찾아야 되는 게 뭐라 그랬어? 명사 은는부터 먼저 찾으라 그랬다. 그럼 뭐 있노?
사건은
사건이 있죠. 사건도 사건인데 무슨 사건이야? 모든 사건이야. 그럼 너 모든 사건을 꾸며주는 게 너를 웃게 하는 이죠. 근데 너를 해야 되는데 여기다 뜬금포로 you 다음에 make fun 이카고 앉았어.
너를인데. 그러니까 만약에 네가 웃는 이렇게 들어가면은 바로 you를 쓰면 되지만 너를이라고 하게 되면 최소한 관계사 다음에 you는 뒤에 빠져야 됩니다. 최소한 이 주어 자리에. 그러면 웃게 하는 했으니까 동사하는 카니까 여기 관계사 들어가고 웃게 하는이라고 했으니까 뭐뭐 하게 만든다. 그러면은 뭐 make you funny 뭐 이렇게 들어가거나 아니면 cause you to 뭐 funny 뭐 이렇게 들어가거나 뭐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 to smile 나오거든요. 너를 웃게 하는 모든 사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웃게 하는 모든 사건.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가 주어 끝났지. 그러면 너를 행복하게 만들 것이다. 그럼 여기도 만들 것이다부터 먼저 쓰고 목적어 쓰고 그다음 목적격 보어로 행복하게. 이 순서로 잡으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말이 안 보이니까 문제죠. 실제 시험에서는. 책은 이게 좀 괜찮긴 하지만은. 자, 바로 가볼게요. 2분 나왔다. 자, 드론은 이전에는 접근하기에 어렵거나 비용이 많이 들었던 장소들로 날아갈 수 있대. 일단 주어가 드론이야. 동사는 날아갈 수 있다야. 그래서 drone can fly야. 그럼 이제 여기 to가 뭐냐면은 어디 어디로거든요. 그럼 어디 어디로라고 얘기했으니까 제일 먼저 얘기하는 거는 장소들로 날아갈 수 있다. 이거부터 먼저 해야 되겠죠. 그럼 장소들로 뭡니까?
Places.
Places죠. 자, 그런 다음에 봐봐. 접근하기에 어렵거나 비용이 많이 들었단 하는 말이 지금 장소를 꾸며주니. 그럼 그걸 연결시켜 줄 수 있는 놈은 또 관계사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Place 다음에 거기 보면은 뭐 한 번씩 활용하라 했으니까 한 번씩 활용하려고 하면 만만한 게 which 없으면 that밖에 없잖아. 그죠? 그럼 that 넣었어요. 그러면 이전에는 접근하기 어렵거나 한 단락. 그 다음에 비용이 많이 들었다 한 단락. 됐습니까? 그러면 어렵다와 비용이 많이 들었다는 보통은 얘를 동사로 쓰지는 않기 때문에 be동사가 반드시 꼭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to places라고 해놔 놓고 그 다음에 that을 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동사 이 좀 뭐라 하노 be 있죠. 그럼 places 했으니까 요거는 are이 들어가야 돼. 맞잖아. 맞죠? 지금 현재형을 썼기 때문에. 그러면은 are previously 그 다음에 difficult 이전에는 어렵거나 그 다음에 or 그 다음에 비용이 많이 들었다. costly 뭐 하기에? to reach 하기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자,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숙제를 일단 돌릴게요. 숙제로 돌리고 그 포인트 18에 나오는 콤마 관계대명사 있죠. 요거 158페이지까지 요거 다음 시간에 숙제로 해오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158페이지까지 숙제하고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일단은 요거는 꺼야 되겠다.